애플 TV의 메인 화면입니다. 애플 TV 메인 화면을 보면 상단에는 예, 현재 가장 인기 있는 영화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하단을 내려보면 동영상부터 TV 프로그램, 여러가지 예고편이나 팟캐스트, 그리고 라디오나 비메오의 그 동영상들을 들을 수 있는 그런 화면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무엇보다 유튜브나 예, 비메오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굉장히 HD급의 동영상을 볼수 있어서 굉장히 인상깊습니다. 아이튠즈와 매칭이 이용하기도 한데요. 예, 무엇보다도 예고편이 역시 좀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살펴보면 워킹 데드 킬링 다양한 영화들이 있는데요. 역시 HD급의 화면을 살펴볼 수 있는 영화를 하나 살펴보도록 하죠. 여기는 이제 구매를 해야 되는 그런 화면이고요. 동영상들을 들어가 보면, 예, 상단에 베스트 동영상, 지니어스, 장르, 검색, 여러 가지 검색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예, 그런 섹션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고편을 살펴보시면 어, 여러 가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트레일러들을 살펴볼 수 있고요. 트레일러 중에 하나를 살펴보도록 하죠. 굉장히 깔끔한 화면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10만원에 투자를 해서 이 정도의 화질을 얻어낼 수 있다는 라게 굉장히 놀랍습니다. Massive inequity, climate change, the loss of biodiversity have been driven over the last 200 years by a system of overproduction of stuff. Nature is not mm. that endless credit card that we can just keep drawing on. We yeah. Have yeah. Our brain mechanisms are not that different from the brain of a chimpanzee. We are essentially stone age hunters, running 21st century software, our knowledge, on hardware that hasn't been upgraded for 50,000 years. Okay. 네. 굉장히 좋은 화재로 보시고 계셨고요. 네. 메뉴를 눌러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다양한 동영상이나 서비스들을 이용하고 있는데 다음 동영상에서는 에어플레이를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